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 십이 강 이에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perfect, perfect, perfect. 완벽한, 완전한. 동의어가 바로 complete, complete. 저, 完全な 하는 거는 완전한이죠. 完全な. 그 다음 完璧な,完璧な. 완벽한. 完璧な. 동그라미 붙었어요. 完璧な. 완벽한인데요. 어, 완전할 완자고 이 벽자는 둥근 옥 벽자로 되어 있습니다. 둥근, 둥근 옥, 둥근 옥 벽자라고 되어 있어요. 저 申し分ない,申し分ない 하는 거는 뭐 더할 나위 없는, 더할 나위 없는, 뭐 나무랄 데 없는 이런 뜻입니다. The weather was perfect. The weather was perfect. 날씨가 완벽했다. 날씨가 더할 나위 없이 좋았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天気は申し分なかった. 天気は申し分なかった. 어, 날씨가 음, 더할 나위 없이 좋았다. 날씨가 음, 더 좋을 수가 없었다. 申し分ない, 申し分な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나무랄 데 없이 좋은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 practice makes perfect. Practice makes perfect. 이건 아주 유명한 속담이죠. 말 그대로 해보면은 뭐 연습, 연습은 완벽함을 만든다 이렇게 되는데 연습을 거듭하면은 완전하게 된다. 그래서 習うより慣れろ, 習うより慣れろ. 배, 배우기보다는 익숙해져라 이런 뜻이죠. 배우, 배우기보다는 익숙해져라. 練習を積めば完全になる.練習を積めば完全になる. 연습, 연습을 쌓으면 완전하게 된다. 연습을 쌓으면, 이게 쌓을 적자죠. 쌓, 쌓을 적. 연습을 쌓으면은 완전하게 된다. 練習を積めば完全になる. 그래서 practice makes perfect. 이런 말은 위에 놨다가 많이 쓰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말은 fantastic입니다. Fantastic. Fantastic. 이거는 fantasy에서 나온 거죠. Fantasy. Fantasy.
환상, 그죠? 환상이라고 그러죠. 환상. 그래서 fantastic 하면은 환상적인, 공상적인, 매우 좋은. 즉 空想的な, 空想的な 공상적인. 幻想的な, 幻想的な 여기 환상적입니다. 幻想的な 환상적인. 이 환자가 그죠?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생겼죠. 요거 하나만 읽을 때는 幻라고 읽습니다. 幻. 마보로시. 幻 하는 게 환상, 환상, 환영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幻想的な 하면은 환상적인. 風変わりな, 風変わりな 하는 거는 어, 색다른, 뭐 별난, 색다른, 별난 이런 뜻이고요. 素晴らしい, 素晴らしい 훌륭한, 멋진. 素敵な, 素敵な 하는 것도 굉장한. 素晴らしい하고 素敵な 이런 거는 일본 사람들이 늘 입에 달고 사는 말이죠. 素晴らしい 멋지다, 훌륭하다, 어, 굉장하다, 素敵な. Looking down at Seoul from the sky is fantastic. Looking down at Seoul from the sky is fantastic. Look down 하는 건 내, 내려다 보는 거죠. 그럼 하늘에서 하늘에서 서울을 내려다 보는 것은 하늘에서 서울을 내려다 보는 것은 환상적이다. 그럼 空からソウルを見下ろすのは素敵だ.空からソウルを見下ろすのは素敵だ. 하늘에서 서울을 見下ろす 내려다보다, 내려다보는 것은 素敵だ. 멋있다. 見下ろす 내려다보다는 뜻이고요. 어, 내려다, 내려다보다. 근데 또 여기 다른 뜻은 그죠. 깔보다. 아래, 아래로 보는 거니까 그죠. 깔보다, 얕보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깔보다, 얕보다. 그럼 내리다, 내리다 보다 이 반대말은 오, 올려다 보다는 거지. 올려다 보다. 그럼 見, 見上げる입니다. 見上げる. 見上げる 한 거는 올려다 보다. 그 다음에 이제 깔보다, 얕보다 요거가 동의어, 동의어는 그죠. 見下す 하는 말이 있어요. 見下す. 見下す.
이것도 깔보다 얕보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 that's fantastic, that's fantastic 하는 거는 그건 아주 멋있구나. 그건 멋있, 멋, 멋있네요. That's fantastic. それは素晴らしい、素晴らしい. 멋진데요. 굉장한데요. 자, 여기까지 십이 강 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